네, 이처럼 벡터 형식으로 표현된 지배 방정식의 특징은 비선형 편미분 방정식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일반적인 해석적인 방법으로 해를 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. 해석적인 방법으로 해를 구할 수 있는 경우들은 극히 제한적이고 단순한 물리 법칙으로 인해 단순한 경우에 한해서 가능할 것입니다. 그렇지만 그 해를 구할 수 있기만 하다면 해석적인 해는 공간 그리고 시간에 대해서 연속적인 함수로 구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반면에 이산화 기법을 이용하는 전산유체 역학에서의 기본적인 방법들로 많이 사용이 되는 FDM, 즉 유한 차분법, 그리고 FVM, 유한 체적법, 그리고 FEM, 유한 요소법 등은 공간상에서 유한한 개수의 서로 이산화된 점에서의 해를 수치적으로 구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.